이천십칠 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도 또 아쉬운 일도 많은 한 해였죠. 교계 연합기관과 교회들도 종무식과 송년 행사를 갖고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사무실. 교회협의회 구성원들은 올 한 해 동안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올해 새로운 리더십을 맞이한 교회협의회는 내년 평화를 이루는 일에 더욱 매진할 계획입니다.
이 상호의존성과 자기 비움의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정의와 평화를 세워나갈 때 그것은 결국 치유와 화해라고 하는 그 영성과 전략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함께 해온 동료들에게 수고의 마음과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리스도의 정의와 평화가 실현되는 세상, 그래서 사회적 약자들을 포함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자고 서로를 응원해봅니다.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공연 무대가 마련된 여의도의 한 빌딩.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인근 지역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송년 콘서트를 마련했습니다. 간단한 점심 식사와 함께 팝페라 가수 등 유명 뮤지션들을 초청한 공연 무대를 마련해 한 해 동안 자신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온 직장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진짜 추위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 브런치 콘서트가 여러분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콘서트가 되기를 바라고요. 바라기는 새해에 여러분이 꿈꾸고 계획하고 소원하는 것이 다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온 사람들, 서로의 노고를 격려하며 한 해를 마무리한 우리네 이웃들은 새해에는 좀 더 밝고 정의로운 세상이 되길 소망하며 스스로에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노라 마음을 다져봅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